이정훈의 일 분 팩트 시작합니다. 이천십팔 년 선거를 앞두고 황운하가 청와대 하명수사로 김기현 전 시장 측근들을 기소했습니다. 하지만 모두 혐의 없음으로 결론 났고 민주당의 선거 승리만 남긴 사건이었습니다. 이번에도 시즌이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. 특검은 김기현 의원 부인이 김 여사에게 가방을 선물했다고 김기현 의원까지 기소했는데요. 정작 구체적인 전달 경위와 대가성은 규명하지 못했습니다. 심지어 직무 관련 입증의 절대 요소인 김 여사는 기소하지도 않았습니다. 작년 최재영 목사가 김 여사에게 준 디올백 청탁금지법 수사 결과는 어땠을까요? 대통령의 직무와 관련해 물품을 수수했다는 사실이 인정되지 않았기에 윤 전 대통령 부부를 불기소했었습니다. 제공한 최재영도 청탁했다고 진술까지 했지만 청탁 내용의 모호성, 연관성, 직무 관련성에 대한 인식과 법리 등을 종합했을 때 대통령 직무와 관련 없다고 불기소 처분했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직무 관련성도 규명하지 못하면서 반대로 기소부터 하고 국수본에 수사해보라고 공 넘겼습니다. 문재인과 황운하가 남긴 상처가 아물기도 전에 더 상처를 입히는 저들의 사악함에 치가 떨립니다.